네, 안녕하세요. 저는 농구선수에서 스포츠 심리 상담사로 활동하고 있는 김미선입니다. 저는 K스포츠 심리상담소 대표로 현장에 있는 선수들에게 심리적 지원을 해주기 위해 선수들을 상담하고 있고요. 대학에서 체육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에게 스포츠 심리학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심리 상담은 어떠한 문제가 있어서 상담을 받기보다는 강화와 발전에 주안점을 두고 상담을 해요. 예를 들어서 선수가 집중력을 더 강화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찾아오면 집중력과 관련된 심리 훈련과 멘탈 훈련을 통해서 그 부분을 더 강화한 다음에 더 좋은 경기 결과를 얻기 위해서 상담을 한다는 게 가장 다른 점인 것 같아요. 저는 운동을 하면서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체력적으로도 힘들었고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부족함이 많아서 힘들었고, 근데 저를 가장 힘들게 했던 건 심리적인 부분이었어요. 수행을 하는데 결정적인 순간 저한테 찬스가 왔는데 불안함이 너무 커서 슛을 성공하지 못하는 일이나 팀 스포츠다 보니까 대인관계에서 느껴지는 심리적인 고충이 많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누군가한테 얘기한다는 건 되게 어려웠어요. 그런데 제가 대학원에서 스포츠 심리학 시간이었어요. 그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외국에서는 스포츠 심리 상담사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선수들이 운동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거든요. 아, 현장에 있는 선수들이 스포츠 심리 상담사가 이렇게 필요한데 우리나라 선수들은 많은 선수들이 이러한 혜택을 받지 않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제가 심리 상담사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도전하게 되었어요. 체육학을 전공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대학원에서 스포츠 심리학을 전공하면서 한국 스포츠 심리학회에서 진행하는 자격 연수에 참가했어요. 그 자격 연수는 일 급부터 삼 급까지로 나눠지는데 그 과정 안에서 현장 수련이라는 것이 있어요. 현장 수련은 현장에서 선수들을 직접 만나서 상담을 진행하고 슈퍼바이저에게 그 노하우를 배우는 과정이에요. 근데 이 과정이 많이 힘들긴 해도 선수들과 처음으로 접하면서 아, 상담이란 게 이런 것이구나 라는 것을 배울 수 있고 현장의 느낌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꼭 도전해 보라고 말하고 싶어요. 네, 저는 사실 처음에 스포츠 심리 상담사가 되면서 저만의 꿈이 있었어요. 제가 운동을 하면서 국가대표가 되고 올림픽에 나가 메달을 따지 않았지만 저와 상담하는 선수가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딴다면 그 금메달이 제가 땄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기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상담을 하는데 많은 선수가 올림픽에 나가서 메달을 땄지만 사실 선수가 너무 멀리 러시아를 가서 메달을 따오고 캐나다를 가서 멀리서 따오기 때문에 동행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천십팔 년 때 평창 올림픽에서 제가 상담하는 선수가 선발 대표로 뽑히고 평창 올림픽 그 현장에서 금메달을 따는 모습을 함께 할 수 있었는데, 아, 그 장면과 그 희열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최고의 에피소드로 남는 것 같아요. 아, 즐겁고 좋은 순간도 있지만 선수들이 힘든 고통에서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 때 저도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그런데 선수와 제가 통제 불가능한 요인을 제외하고 우리가 노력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면서 조금 더 고통에서 아픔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성취감을 얻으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무리 일을 많이 해도 한 번도 힘들다고 느끼지 않는 건 성취감이 주는 힘이라고 생각해요. 그 외에 장점이라고 하는 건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출퇴근 시간이 자유롭다는 게 장점이고요. 끝으로 제가 좋아하는 현장에서 선수들과 지도자들을 만나면서 상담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왜 스포츠 심리 상담사가 되고 싶은지 한 번쯤 곰곰이 생각해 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확신이 들었으면 무조건 도전하라고 하고 싶어요. 굉장히 매력적인 직업이고 현장에서 많은 선수들이 필요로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준비한 다음에 현장에 나가면 할 수 있는 일이 엄청 많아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도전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진로를 결정하기에 앞서서 자신의 적성에 맞는 진로가 어떤 것인지 점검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알기로는 대한체육회 진로지원센터에서는 선수들에게 적성에 맞는 직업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상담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자신에게 잘 맞는 직업을 선택했다면 어, 그 직업이 너무 멀게 느껴져도 한 발 한 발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매진해서 자신의 직업 안에서 꼭 성취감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화이팅!